흩어진 제자 가지고 결론 내겠습니다.
We'll come to the conclusion with the scattered disciples.
자, 어떤 게 나와집니까?
会得出怎样的结论呢？
오늘 여기서 나온 결론은 이정표 중에 안디옥 교회란 말이에요.
今天这个结论是在里程碑当中的安提阿教会，
여기는 몇 가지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这里有了几个开始，
스데반의 일로 나왔는데요.
提起了是因斯蒂凡的患难，
순교자의 시작입니다.
是殉道者的开始。
순교는 끝난 것이 아니고 시작입니다.
殉道不是结束，而是开始；
예, 핍박은 끝난 것이 아니고 시작입니다.
逼迫不是结束，而是开始。
예, 꼭 기억해야 됩니다.
一定要切记这个。
드디어 흩어진 자들의 시작입니다.
终于是分散者们的开始。
스데반의 일로 흩어진 자들이 그랬습니다.
因着斯蒂凡的事而招分散的人，
그리고는 제자들이 모이기 시작입니다.
而且门徒开始聚集而来，
모이는 자들의 시작입니다.
是聚集者们的开始。
자, 굉장한 일들이 많이 나옵니다.
发生了非常很多重要的事情，
그리고 사도행전 11장 28절 3절 보니까 빛의 경제의 시작입니다.
而且使徒行传11章28到30节是光之经济的开始，
전부 시작입니다.
全部都是开始。
여러분이 새로 언약 잡고 시작해야 돼요.
你们该重新制定圣约开始，
드디어 세계 선교의 시작입니다.
而且终于是世界宣教的开始。
어떻게 가능합니까?
这怎么可能？
이 기도하라니까요.
只要做这个祷告，
이거는 제가 이 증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제가 하고 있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这是在讲凭据，而是也正在讲我正在做的。
이방인처럼 이것저것 달라 기도하지 마라. 예수님이 그랬어요. 다 하나님이 알고 계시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라.
不要像外邦人一样求这个求那个，因为这是耶稣讲的，你们要先求神的国和神的义，
그리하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那么这一切必定会加给你们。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40일 동안 설명합니다.
而且对于神国的事讲解了40天之久，
망대, 여정, 이정표를 다 설명한 겁니다.
而且讲解了全部的望楼旅程还有里程碑，要做这个祷告。
이 기도하세요. 우리 능력으로는 제주도 복음화 못합니다.
靠我们的能力是不可能长久济州岛福音化，对吧？
그렇죠? 보좌의 능력으로.
这是宝座的能力，
우리 힘으로 병든 자 못 살립니다. 보좌의 능력으로.
我们的力量不可能拯救生病的人，这是宝座的能力。
의사의 능력으로 다 못 살립니다. 한계 있습니다. 보좌의 능력으로.
医生的能力不可能救活所有的人，是有极限的，这是宝座的能力。
예, 이 기도가 오늘부터 시작되길 바랍니다.
这个祷告愿今天开始，
예, 저는 그냥 3집중으로 계속합니다.
我是持续做3个集中，不可能不持续。
계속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계속 이 기도로요. 하나님의 역사들을 제 능력은 필요 없지만 없어도 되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금 5천 종족 문이 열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持续借着这个能力，不需要我的能力，是持续打开5000种族的门。
여러분 교회가 살아나고 제주도에 새 역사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愿你们的教会能够活起来，借济州岛开始神的新的工，
전 세계 흩어진 제자들 오늘 교회 살리는 기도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分散全世界的门徒们，愿今天开始能够救活教会的祷告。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그리스도께 주신 기도가 시작되게 해 주옵소서.
神啊，愿今天能够开始基督所赐的祷告，
중요한 이정표가 곳곳에 일어서게 해 주옵소서.
愿重要的里程碑在处处能够树立起来，
전 세계 24 기도하는 팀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愿在全世界能够兴起24小时祷告团 队，
모든 흑암을 무너뜨리는 역사들이 시대마다 지역마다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愿在每个地区每个时代能够兴起祷告一切黑暗的祷告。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奉主耶稣基督的名祷告，阿们。